네, 이번 시간에는 새로 출시한 브레인헬스 쓰리, 네, 뉴로하모니 쓰리 사용 방법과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로하모니 쓰리 제품 구성은 다섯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집중력 훈련, 원, 투, 공간 지각 훈련, 주의력 훈련, 기억력 훈련, 이렇게 다섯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설치부터 해야 하는데요. 설치는 처음에 파낙토스 뇌훈련 관리로 들어갑니다. 파낙토스 뇌훈련 관리에 들어가시면 My Page가 있습니다. My 페, My Page를 누르면 내 정보 관리, 제품 인증, 기기 관리가 나오는데 어디로 들어가야 합니까? 네, 제품 인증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제품 인증 들어가시면 네, 밴드 등록과 프로그램 등록이 있는데 프로그램 등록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열여섯 개의 시리얼 넘버를 넣으라고 합니다. 네, 넣고 인증 받으시면 인증됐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는 다운로드실에 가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설치가 됩니다. 아시겠죠? 어, 집중력, 브레인 캐논과 브레인 다트 프로그램입니다. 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레인 캐논과 다트 훈련 방법은 자신의 훈련 모드 상태가 얼마나 잘 만들어졌냐에 따라서 대포나 다트 파워가 달라집니다. 잘 만들어지면 강하게 발사되고요. 의식적 노력 필요 없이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땡 소리가 나면 바로 맞추고자 하는 목표물을 예, 터치해서 발사하시면 됩니다. 늦게 클릭해도 약하게 발사가 됩니다. 훈련 효과는 목표물에 집중하게 해서 한 가지 몰입하는 능력을 강화시키고 뇌의 순발력과 주의력, 지구력도 함께 발달되고요. 뇌의 전두엽과 전두연합령, 운동 피질, 기저핵, 소뇌 등이 발달하게 됩니다. 다음 공간 지각 능력입니다. 공간 지각 능력은 미로를 돌아다니면서 보석을 수집하는 형식입니다. 이렇게 왼쪽 하단 키를 갖고 저희가 시선을 이동할 수가 있고요. 오른쪽 방향키, 네, 전후, 아니, 전후 앞뒤로 예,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방향키로 이동하고요. 미로 탐험 중 자신의 위치와 보석의 위치를 확인하려면 맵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그래서 맵을 누르면은 요 내가 어디에 있는지 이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잘하는 친구들은 요거를 한번 딱 보고 뇌에다 입력한 다음에 맵을 거의 보지 않고 따라가게 됩니다. 포토 메모리 기능이 활성화되는 거죠. 효과는 방향 감각, 공간 지각을 강화시키는 훈련이고 자신의 보석과 위치를 기억하는 능력도 함께 발달하게 됩니다. 다음 주의력 훈련입니다. 주의력 훈련은 스타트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폭탄을 듣고 있는 두더지도 나오고 선물 상자를 갖고 있는 두더지도 나오고 그냥 일반 두더지도 나옵니다.
그럴 때 처음으로는 선물 상자를 든 두더지를 먼저 때리고요. 일반 두더지까지 모두 잡는 것이 목표입니다. 폭탄 두더지를 이렇게 딱 때리면은 점수가 내려가게 됩니다. 자신의 훈련 모드 상태가 얼마나 잘 만들어졌냐에 따라서 효과음이 발생하고 땡땡 소리가 나고요. 두더지를 빨리 찾아내는 인지 능력과 폭탄을 든 두더지를 선별하는 주의 능력이 요구됩니다. 그래서 주의력과 순발력을 키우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 기억력 훈련입니다. 어, 두더지가 나온 순서를 기억해서 나온 순서대로 맞추는 게임입니다. 이미지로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두더지가 다 나오고 나면 눈을 감고 두더지를, 두더지 이미지를 떠올려 본 후에 맞추는 것이 효과가 제일 좋습니다. 포토 메모리 기능 강화가 됩니다. 효과는 작업 기억력을 담당하는 전두엽, 기억 기능의 중추 역할인 해마 이쪽 부분이 발달하게 됩니다. 지속적 훈련 시 놀라운 효과가 나고요. 처음에 네 개, 다섯 개 하신 분들도 한 두 달 정도 하면 팔십 세 어르신들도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까지 다 깹니다. 예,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세 개. 제가 열네 개까지 해봤었는데 어, 또 안 하니까 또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기억력 훈련에 행성 기억력이 있고 두더지 기억력이 있는데 어르신들은 네, 요 행, 두더지 기억력이 더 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어, 이번 주는 다섯 개, 다음 주는 여섯 개, 다음 주는 일곱 개, 다음 주는 여덟 개에서 주마다 한 단계씩 올라가신 목표를 세우시는 것도 좋고 한 달에 하나 정도의 목표를 네, 세우셔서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